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요 멍멍이로 대참감의 쇼다운 좀 달려보려고 하는데 아, 얘가 큐브 먹는 게좀 느려 가지고 걱정이 되네. 뭐 그래도 약발면은할 만하지 않을까? 아, 바로 달려볼게요. 아우, 야야 야. 이 맵은 많이 익숙하다. 이거 일단 빨리 타야 돼. 내 경험치에 의하면은 어? 저 가장자리 구석탱이에 큐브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맵 분석 완료. 여태까지 그랬던 맵들이 좀 있어 가지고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좀 늦었나? 이거, 오, 잠깐만. 어, 포탈 타야 돼. 이거 무조건 타야 돼. 어디로 가는지 는 모르지만, 일단 타고 보자. 어, 빨리 타자. 타자. 어디야? 아, 어, 야, 벌써. 벌써. 어, 잠깐만. 어, 위험하다. 살포대. 그렇지. 살포대 개이득. 야, 쟤 벌써 6개 세벼 먹었어. 이거 내꺼. 아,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야, 저리가. 아 저, 리가아저 야, 저거 빨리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요, 요, 먹어야 돼. 먹어내내 돼. 어, 야, 나 죽냐? 오, 살았다. 어. 아, 이거 초반에 좀 뺏긴 게 굉장히 아쉽네. 야, 쌀포도 이거 뭐냐 이거? 계속, 아 깜짝 놀랐어 적군인 줄 알고. 정신 하나도 없네. 야, 남은 거 없냐 이거 파워큐브? 다내 건데요. 어? 다 뺏겨버렸어. 야, 이거 약한번 빨자. 좋았어. 이렇게 약 빨면은 파워큐브 자체 수급 효과랑 똑같죠? 어, 만들어 먹으면 돼. 이게 그래도 한 개나 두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 야, 이거 앉아서 쉴데 없냐? 오,야 잠깐만. 야, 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디로 가? 야, 요요 요, 요, 요거 타야 돼. 요, 요거 타면 되냐? 그렇지. 방향 설정 완료! 아, 나이스! 와, 다행이다, 어? 이거 좀만 잘못 탔어도, 역칸으로 갔어. 야, 나머지 한명 어딨어? 뭐야, 나 아니야? 야, 나니 일로 와봐. 뭐야, 세개 딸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일단 쌀포대. 오 어? 아, 그냥 여기 있을까? 여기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아니다, 그냥 잡으러 가자. 일로 와봐. 어? 금강불기 써봐, 어? 어, 내, 내 포대 다 날라가 버렸다? 어, 잘 가고? 어, 다시 안 돌아오니? 어, 그래, 잘 가고? 오, 문이, 허허허, <laughs> 사라져버렸죠? 아우, 야, 뭐야, 가운데 비었는데? 오, 잠깐만! 여기 있었네? 야, 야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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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중. 우선 작전상 후퇴, 어. 오, 일단 깔고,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오, 야, 잠깐만, 오, 너, 너무 많이 다렸다. 어, 살려줘, 살려줘. 야, 야, 다 내꺼, 어, 뭐야, 다 내껀데, 어, 얀마야, 아! 아니, 야, 이걸 방생시킨다고? 야, 일로 와, 야, 내 큐브 내놔, 내 큐브 15개 내놔, 내꺼. 와, 야, 내걸다 세벼먹는다고? 와, 이거 아니지, 콜레트, 진짜. 아, 뭐, 아, 왜 이래, 얘. 정신 못뭐 차리냐? 아, 오, 야, 미안해. 오지 마, 오지 마. 미안, 잘못했어. 아, 오, 야, 일단 저 가운데 포탈 굉장히 수상스럽지만 타고 싶다, 어. 나의 이 본능을 자극시키는데? 어, 아, 야, 잠깐만. 일단 요거 잡고. 야, 저 아직 들어간 사람 없지 않나? 들어갔어, 벌써? 어, 뭐, 문닫혔어 어, 잠깐만. 어, 조심. 어, 아, 야, 야, 나도 들어간다. 막차 탈게요. 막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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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차. 막차. 오! 잠깐만! 막차 개이득! 야 이러니까 인생은 도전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어 들어오냐? 오오 nope. 아이고 안 들어오고 그래요 어, 잘했다 들어왔으면 넌 아작났어 야 이게 진짜 어 저, 들어오냐? 어 들어왔네 뭐야 아루 아이고 귀엽다 세개에사이프데카오 대까를... 어, 잠깐만 미끄덩 미끄덩 어 미끄덩 어 미끄덩 미끄덩 어 미끄러 오 어, 잠깐만 일로와봐 어, 뭐야 별거 아니잖아 야 잠깐만 저기 어디야 저기 어디야 저기 어떻게 가 저기 어떻게 가 어 이, 이, 이거 타면 된다 이거 타면 된다 바로 간다 다이렉트 직항 직항 비행기 뭐야 이거 아왜 이리로 와지는 거야 어 이리로 가면 되나 그렇지 1회 경유해서 왔다 어 조심조심 어, 조심. 침착하자 일단 하나 먹고 하나씩 먹자 차근차근 하나 먹고 그렇지 빠지고 아이 좀 저리 가이 눈사람 눈사람 대가리 그렇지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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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갈게 미안해 미안해 오 일단 튀었는데 내가 있을 곳은 여기가 아니지 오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였을 뿐야 잠깐만 오 아무것도 없죠? 어, 애들 온다고 저. 오! 아니 뭐야? 뭘 시키? 아. 오! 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와, 잠깐만. 뭐야? 일렬에. 어, 힘... 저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어, 이게 중요하지. 그렇지. 일단 깔아 주고. 야, 이거 초반에 먹어야 된다. 초반에. 그렇지. 초장에 그냥 다 담고 버려. 깜 깜. 어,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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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빠지고. 아, 어, 이거 다 뺏기면 안 되는데. 어? 약 빨고. 승부다. 어? 싸워야 돼. 싸워야 돼. 한대두대세 대. 그렇지. 녹여 버렸죠. 그 대공식. 어? 2 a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 a c 이자식아. 야, 잠깐만, 어, 아, 저리 가. 그렇지, 어, 저리 가고. 됐어! 그렇지! 11개 개이득! 내가 해냈어! 어, 이 치열한 경쟁을 뚫고! 내가 살아남았다고! 야, 어, 뭐야. 아니, 야, 감히 하나를. 일로와, 어디 갔어? 지금 4명 살았는데? 오, 미끄덩! 오, 야, 뭐야, 잡았어. 그렇지, 개이득! 야, 12개, 이거는! 지나가던 쉘리도 울겠는데? 쉘리 일로 와봐 쉘리 없냐? 어 잠깐만 뭐, 쟤네왜 밖에서 오냐? 너 어디 갔다 왔어? 어? 엄마가 밖에 싸돌아 댕기지 말라 했어 안 했어? 나머지 한명 어디 있니? 아이고 어, 애들 거 간지럽다 뭐 한방이냐? 야 이거는 참기 힘들지 어? 이거는 매우 참기 힘들지 이거 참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나? 일단 간다 아, 근데 이 멍멍이, 저거 먹기 너무 안 좋아. 야, 야 조심해, 이거. 사방에 있을 거야, 이거. 조, 지금 모든 시계방향에서 애들 다 온다. 어, 조심하자. 그렇지. 보이죠? 아, 아, 다 뺏긴다, 다 뺏긴다. 마음 급해진다. 마음 급해진다. 다내 건데, 요어왜 자꾸. 그렇지. 포대 깔고. 다내 거, 아. 어우, 뭐예요. 센터 두 개야. 이거 왜 이렇게 빈약해, 이거는 또. 어? 자, 일단 아래 거 먹자. 저 센터 가봤자 꼴랑 두 개라. 어, 잠깐만. 이러면은 입사각, 반사각 이용해서. 그렇지. 잡아 나이스. 어디서 할배가, 어? 야, 이러면은 요거 먹고 센터로 달리면은 일단 네개 확보할 수 있거든요. 야, 센터 설마 털렸냐? 아, 고세 털어가네, 이 자식들. 아, 잠깐만. 얄미워 죽겠다. 야, 이거 천벌, 천벌 받아라. 어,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어, 살려줘, 살려줘. 어, 잠깐만. 그래, 이사이퍼드가 있어야 돼. 이거 없으면은. 어, 되게 불안하다, 어? 아, 저 타노스 입냄새, 요니 어? 네 인중냄새다, 임마. 야. 여기 다 없어 아 조심하자 조심하자 잘못 마주치면은 골로 간다 조심하자 오케이 게일 들어왔죠 야야 할배 잡자 들어와봐한대두대 대. 그렇지 됐어 네개 됐고 야 게일은 안 무섭지 어 게일은 별로 안 무섭거든요 오 잠깐만 갑자기 무섭다 야야야 올라가 이렇게 쑥 돌면은 게일 마주치면은 선빵 필승이거든요 저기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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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눈치 빠른 놈 못 참냐, 이거? 아, 안 되고. 아, 아깝네. 눈치 빠르게 도망가 버리고. 야, 한 명만 들어와봐라. 지금 나쁘지 않아요. 제가 센터를 먹었기 때문에. 애들 다 어딨어. 한명 위에 있고. 나머지 두 명은 아예 코빼기도안 보이는데, 이거? 아, 진짜. 언젠간 들어오게 되어 있어, 너희들, 어? 그렇지, 들어오게 되어 있어. 근질 없지? 슬슬 불안하지? 독가스 보니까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지, 어? 들어와, 이 자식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그쵸, 저거 먹으면 여섯 개의 개이득. 아군쓸 필요가 없는게 이미 약을 한번 빨아가지고 자 이거 타고 들어간다 어디있어아 왼쪽 오른쪽 두명 잘 일로 와봐 일로와 일 스프라우트 어디서 외계인 주제 일로 일단 작전상 살짝 빠져주고 이거 어차피 다 계획의 일부예요 잠깐만 이러면은 벽돌어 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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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이 자식아 아주 그냥 어? 안 부서질 줄 알았지? 뭐하니 너? 너스 입냄새, 야이 자식 아직도 살았어? 입냄새 나 이마. 아, 어잘 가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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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생각 잘하자, 생각 잘하자, 빨리 두뇌 풀가동. 이거 그냥 가는 척하다가, 어? 요 제자리에 있으면 왠지 괜찮을 거 같아, 그렇지? 심리전을 이용해서. 잠깐만, 이거는 못 참지. 야, 먹고 죽자. 어, 저 열한, 열한 개. 아, 미안해. 아, 블랙 풀이다. 혼자는 못 죽지, 이 자식아. 아, 야, 복잡해. 포탈 왜 이렇게 많아? 그건 모르겠고 일단 내 앞에 파워 큐브 있다는 건 알겠다. 야, 이거 먹어야겠다. 요게 중요하지, 어? 저 포탈이 뭐가 중요해? 아, 경쟁자 등장. 어, 죽어, 죽어. 아, 이거 깔아봤자 소용 없지? 아, 잠깐만. 아, 내 건데 경쟁자가 있네? 이 녀석을 반드시 넘어야 돼. 야, 먹, 먹, 먹고 일단, 그렇지. 두개 먹고 일단 째면은마음 급해지잖아? 어, 마음 급하지요? 어, 잠깐만, 등급해. 자, 자. 선방 필승이다, 이거. 그렇지. 아, 까비. 자, 자. 뚫어주고 벽돌, 벽돌. 빨리, 빨리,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오, 위험했다. 야, 이게 바로 전리품이라는 건가? 어, 아, 이거 맛있다. 여섯, 아, 내 거야. 어디서? 야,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붙으면 못 잡죠? 붙으면 붙으면 조준하기 힘들죠. 그렇죠? 아이고, 파워큐브 선물, 고맙다. 뭐야? 벌써 일대일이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저 포탈 타면 되냐? 이거, 이거 타면 돼. 이거 어디로 가냐? 이거 타면 도대체 뭐야? 어, 잡아, 뭐야? 어, 어디서? 어, 어떻게 이겼지? 이거?